예, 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 말할 주제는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은 그 삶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 삶이 흔들리죠. 예, 어떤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곤란한 일이 생기거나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겼을 때 굉장히 거의 뭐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은 굉장히 참 답답해하고 불안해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겠어 막 당황하죠. 예, 그렇습니다. 뭐 사람의 삶이라고 하는 게 다 그렇죠. 예, 평생 동안 아무 문제 없이 또 걱정 근심 없이, 예, 그렇게 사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삶이 흔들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너무나 흔한 얘기고 평범한 이제 말이라, 아, 뭐 기도하라는 얘기구나, 이제 그렇게 보통 받아들여요. 저도 잘 압니다. 그렇지만 진짜 기도의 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사람들은 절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라고 하는 것을 진짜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가볍게 그렇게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정말 삶이 흔들리고 방향을 잃고 어떻게 해야 될 줄 모르고 삶이 요동치고 답답하고 괴롭고 뭔가 모르게 꽉 막힌 그러한 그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자신의 삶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 자신의 삶이 지금 요동하는 거, 자신의 삶이 지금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는 거, 또 답답해하는 거, 앞뒤가 막히고 사방이 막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정직하게 온전하게 나아가는 거, 이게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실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요. 너무 가볍게 기도하죠. 가볍게. 또 사람들은 이런 기도하는 걸 굉장히 낭비로 여겨요. 낭비, 시간 낭비. 뭐 지금 뭐 기도할 때냐 이런단 말이에요. 뭐 지금 또 <clears throat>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 얼마나 지금 시끄럽습니까? 굉장히 상황이 안 좋죠. 사실 이러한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가장 정말 중요한 첫 번째는 기도예요. 기도입니다. 기도를 정말 제대로 하지 않고 뭐 분주하게 활동하고 많은 말을 하고 많은 것들을 해봐야 그 사실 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개인적으로 항상 기도가 제일 중요하다. 늘 기도가 항상 첫 자리고 그게 절대적이라는 생각을 항상 저도 가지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요. 저도 그렇습니다. 이게 제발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뭐 자기 개인적인 일이든 국가와 사회든 뭐 하여튼 자기가 인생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하여튼 삶이 자꾸 요동하고 흔들리고 자꾸 그냥 뭔가 넘어지고 방향 감각도 잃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답답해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요. 진짜 기도를 계속 하나님 앞에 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의 삶에 흔들리고 그의 그 삶에 요동하는 걸 하나님 붙잡아 주셔요. 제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하는 걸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그걸 너무 하찮게 여겨요. 그걸 그냥 평범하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과 이 세상과 삶이 요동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그냥 평범한 기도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그분을 의지하는, 그 의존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 기도를 정말 해보았느냐 해보지 않았느냐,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삶이 요동할 때, 흔들릴 때, 그럴 때 마음이 뭔가 모르게 꽉 뭔가 답답하고 뭔가 막 그냥 뭔가 이렇게 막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사람은 살아요. 그 인생이 삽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붙잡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것으로도 안 돼요. 지금 이 나라와 사회도 굉장히 어렵죠. 전 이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 돼요, 사실은. 근데 대부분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 안 해요. 정말 기도 안 합니다. 뭐 그냥 잠깐의 기도는 하겠죠. 그냥 어떤 습관적 기도는 하겠죠. 그러나 제가 말하는 절대적인 그 기도를 붙잡지는 않아요. 제가 오늘 이걸 꼭 좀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권면하고 싶은 말입니다. 감사합니다.